오늘 새벽 2시 넘어서 끝나는 날이에요. 내일 5시 반쯤부터 다시 가봐야 되는 스케줄인데 제 미래는 어떻게 될런지. 내일 제가 베를린으로 밤에 출국한다는 사실이.
스케줄 보고 깜짝 놀랐죠.
새벽 1시 비행기니까 캐리어도 잘 시간이 없었어서.
내일 이 시간에는 국내인데,
그러니까요. 이 시간.
10시간 갔다가 6시간 경유하고.
차라리 다행이다. 한번 길게 쭉 잘 시간이 있고 중간에 잠깐 내려서 허리도 피고 경유지에서 라운지 가서 뭐라도 먹고 6시간 하는 게 낫지.
이제.
지금은 재밌는 것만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지치거나 힘들 때는 너무 미래 일까지 생각하지는 마시고 일단 지금은 좀 자야겠어요. 오전 스케줄만 하면 중간에는 off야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그래서 엄청 행복해했었는데 그리고 오늘 같이 일하다가 스텝 언니가 울면서 웃으면서 그게 무슨 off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야. 그게 무슨 off야? 중간에 어쨌든 내 개인 시간이 있는 거니까 난 오늘 중간 off 날 이렇게.